샌안토니오의 실험이라고 미국에서는 표현을 하고 있거든요. 제레미 소한을 포인트 가드로 쓰고 있고요. 팀의 유일한 포인트 가드를 할 수 있는 선수인 트레이 존스를 벤치에서 기용하고 있는데 빅터 웸반야마를 위한 플레이를 플로어에 있을 때 전혀 세팅해주지 않습니다. 제이제이 레딕 팟캐스트에서 얘기했죠.
Why am I watching Cedi Osman and Zach Collins two-man game with Wembanyama on the floor? Why? Why am I watching that?
Yeah. 제가 재미있는 stat 하나 말씀드릴까요? 라인업 stat이 있잖아요. 근데 십팔 연패를 하는 와중에 샌안토니오의 two-man 라인업 트레이 존스랑 빅터 웸반야마가 플로어에 같이 있을 때 마진이 플러스 삼 점 사입니다. 데빈 바셀, 트레이 존스, 빅터 웸반야마 세 명 라인업이 있을 때는 플러스 이십이 점 이입니다. 십팔 연패를 하고 있는 와중에 플러스 마진을 기록하고 있는 것도 놀라운데 마진도 굉장히 크고요. 더 놀라운 거는 이 라인업을 별로 기용하고 있지 않다는 거. 이 상황에서 빅터 웸반야마는 거의 삼십 분씩 뛰면서 거의 이십 득점 십 리바운드를 평균으로 하고 있고요. 최근 일곱 경기 연속 더블 더블 기록하고 있죠. 어떤 것 하나도 팀이 세팅해주지 않는데 루키로서 혼자 그냥 이 정도 stat을 찍고 있는 거예요.